자, 오늘이 오월 이일 에, 생미끼 외수질 낚시. 아, 또 오늘도 어제보다 더 많이 잡은 것 같습니다. 에, 또 전국에 계신 조사님들 위해서 또 있는 그대로, 있는 그대로 또 보여줍니다. 오늘 무슨 옷 탔습니까?
바다낚시 일일사
그러죠. 아, 오늘 어째 손맛이 어떻습니까?
죽여줍니다.
아, 역시. 아, 우리요 해마루, 해마루, 예, 매니아입니다. 매니아. 아, 오늘도 엄청 잡았습니다. 자, 전국에 계신 조사님들 위해서 또 있는 그대로 보여줍니다. 자, 갑니다. 귀족고기 너무 많이 나와서 귀족고기가 안 되봅니다. 어마어마 잡아봅니다. 해마루만 타면은 이렇게 많이 잡아봅니다. 에, 또 요 항시 내가 이야기하지만, 에, 요건 일부분입니다. 에, 오늘 또 너무 많이 잡아갖고 쿨러에다가 또 이렇게 넣어놨습니다. 다, 다 정리를 못하고 이렇게 일부 또 넣어놓고, 또 발밑에는 구이용 쏨뱅이가, 자, 예, 구이용 쏨뱅이가 기본으로 이 정도로 다들 또 있습니다. 예. 자, 그래도 또 이쁘게 정리된 또 이렇게 일부분을 보여줍니다. 자, 붉바리 쭉 갑니다. 쭉쭉쭉쭉쭉쭉. 에, 오늘은 예, 이렇게 예, 귀족고기 붉바리가 많이 나왔습니다. 예, 요, 요 딱돔, 예, 딱돔이 나옵니다. 각시돔이라기도 하고, 요것도 몇 마리 나왔습니다. 예. 자, 우리 전국에 계신 조사님들, 이런 또 생미끼 낚시가 이렇게 재밌습니다. 자, 또 예, 이런 낚시를 하러 오실 때는 어디로?
바다낚시 일일사 해마루.
<laughs> 그러죠. 에, 우리 바다낚시 일일사 해마루로 꼭 예약하고 오시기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